하이하우징 시공 스토리 시티 프라디움 추가 시공. 오늘의 시공 현장은 전주 만성지구에 위치한 시티 프라디움 최상층 복층입니다. 이 층까지 따뜻하게 하려면 평범한 집보다 난방비가 많이 나오는 게 단점이죠. 그래서 오늘도 많은 분들이 탄소바닥 난방을 찾고 있습니다. 전기 판넬보다 저렴한 탄소바닥 난방. 직접 비교해보세요. 탄소섬유는 강철보다 사분의 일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십 배 이상 높은 최첨단 소재입니다. 탄소섬유는 수명이 반영구적이며 고온에서도 발화가 되지 않아 화재의 위험이 없습니다. 탄소섬유 열효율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고효율 소재입니다. 이제 시공 현장 함께 보실까요? 이번 시공도 잘 마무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